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후드 집업을 잔뜩 가져왔거든요. 근데 봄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템들로 가져왔습니다. 봄, 가을에는 특히 후드 집업을 많이 입거든요. 제가 애정하는, 애정하는 템들로만 잔뜩 가져왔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smoodmood 제품이에요. 제가 글쎄 이 컬러에 너무 반한 거예요. 근데 핏도 진짜 예뻐요. 아마 제가 가지고 있는 후드 집업 중에 제일 오버핏이 아닐까 싶어요. 제일 크고 모자도 굉장히 크거든요. 모자를 쓰면 진짜 얼굴을 싹 다 덮고도 엄청 남아서 얼굴이 되게 작아 보이는 핏이고, 아무래도 추워지는 계절에 나왔다 보니까 얘가 안에는 기모 소재기는 해요. 근데 봄에도 왜 꽃샘추위 아시죠?
꽃샘 추위가 겨울 추위보다 더 더 춥습니다. 진짜.
왜 요즘은 봄에도 눈이 왔잖아요, 계속. 그런 초봄까지 너무너무 잘 입을 수 있는 옷이고, 로고는 가운데 요렇게 스티치처럼 되어 있거든요. 화이트 컬러로 되게 은은하게 들어가서 로고 빡 이런 느낌도 없어서 좋았고요. 지퍼도 two-way 지퍼여가지고
하의를 뭘 입냐에 따라 지퍼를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two-way를 움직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후드입니다.
지퍼도 YKK를 써가지고 스무스해요. 슝 잘 내려가고, 지금 제가 한 손이라 올리면 안 올라가겠지만 이렇게 쭉 잘 올라갑니다. Monbel 제품입니다. 아까 스무드무드랑 되게 느낌이 다르죠? 앞에 거는 엄청 오버했는데 얘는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한 것도 있고요. 얘 핏 자체가 좀 레귤러 핏이에요. 어느 정도 맞는 느낌으로 입는 거고, 후드르들 얇고 굉장히 가벼워요. 몽벨의 그 바람막이 소재거든요. 딱 안감 소재가 진짜 신기해요. 보이실까요? 안감이 약간 이런 부직포 같은 느낌인데 막 꺼끌거리진 않아요.
부드럽거든요. 부드러운데 뭔가 부직포 같은 느낌이야.
따뜻하게 보온성을 올려주는 그런 신소재라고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핏이 굉장히 이쁘고요. 후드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왜 아웃도어 브랜드들이 후드 제품이 크게 나오진 않잖아요. 바람을 막아줘야 되는 제품들이라 살짝 머리에 좀 맞게 나오거든요. 헬멧처럼 딱 붙는 그러지는 않고 어느 정도의 넉넉함이 있는 그런 사이즈였고요. 로고는 왼쪽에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Monbel 조그만하게 써 있어가지고 얘도 로고 빡 이런 느낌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지퍼가 2way는 아니고 1way인데 저는 이런 소재 제품들은 아래를 조여서 약간 크롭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굳이 저는 2way가 그렇게 필요하진 않았습니다. 밑단을 조여서 기장 조절도 할 수 있고요. 바람을 막아줄 수도 있고 Ribonbit 제품입니다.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 요 시리즈로 여러 컬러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가을 뮤트다 보니까 진짜 이 컬러에 반해버려. 이 컬러가 나왔을 때 같이 나왔던 게 브라운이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브라운이 더 먼저 품절이 됐나? 아무튼 브라운이 더 인기가 많았던 것 같은데 저는 이 카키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물 빠진 듯한 이 느낌이. 안에 기모가 없고요. 진짜 초봄이 아니더라도 봄 내내 너무너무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smoodmood는 굉장히 큰데 기장까지 길었잖아요. 근데 얘는 좀 짤뚱해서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이고 기모가 없다 보니까 훨씬 가벼워요. 사실 smoodmood는 따뜻하고 포근하고 진짜 큰 느낌을 낼 수 있는 대신에 조금 무겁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가볍기 때문에 진짜 휘둘, 맞둘 입을 수 있는 그런 집업이고 로고는 이렇게 뒤에 같은 컬러로 Ribonbit이라고 써있는데 역시 얘도 브랜드 로고가 그렇게 팍 티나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서 좋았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얘는 약간 이렇게 가오리 느낌이거든요. 소매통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입으면 되게 귀여운 느낌이 나면서 진짜 꾸안꾸의 느낌이 되게 잘 살더라고요, 얘는. 지퍼가 2way는 아니고요. 2way가 아닌데 저는 그렇게 불편함을 느끼진 못했어요. 요것도 다 잠궈 입는 게 훨씬 예쁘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Mabling 제품이고요. 요거는 앞에 거랑 되게 느낌이 다르죠? 제가 느끼기에는 완전 크롭 정도거든요. 배꼽 정도? 그 정도로 크롭한 기장이고 그렇게 오버핏이 아니고 살짝 정핏의 느낌인데 얘는 아까 Ribonbit 제품보다 훨씬 가오리예요. 그냥 밑단에서 바로 소매로 이어지는 느낌? 컬러는 밝은 melange 컬러인데 이게 화면으로 보면 잘 티가 안 날 텐데요. 블링 블링한 펄이 박혀 있어요. 안 보일 것 같아. 되게 은은하게 은색의 펄이 콕콕콕콕콕 박혀 있거든요. 충분히 데일리로 입기에 좋고 너무 과한 느낌은 전혀 안 들었어요. 안에 따로 안감이 있거나 그렇지가 않고 겉감 자체도 얇기 때문에 얘도 충분히 초봄이 아니라 봄 내내 너무너무너무 잘 입을 제품이에요. 왼쪽에 보면 이렇게 큐빅이 박혀 있거든요. 이 큐빅이 로고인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은은하게 큐빅이 들어가 있으니까 티도 잘 안 나는데 자세히 보면 뭐가 반짝거리고 이게 너무 포인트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브랜드도 진짜 핫했었죠? 지금도 핫하기도 하고 Toomuchtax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역시나 안감에 기모는 없고 얘는 겉감의 소재가 이런 와플 소재예요. 뒤쪽 빼고는 팔부터 앞 전부 다 프린팅이 있습니다. 과하거나 유치한 그런 프린팅이 아니라 굉장히 힙해요.
힙해. 근데 또 막 그런 프린팅 중에 되게 세 보이고 막 강해 보이는 그런 것들도 있잖아요.
얘는 아닙니다. 올해가 무슨 해예요, 여러분? 말의 해 아닙니까? 여기 그래서 말이 두 마리나 그려져 있는데 근데 얘는 작년 제품이었다는 거. 컬러를 보시면 프린팅이 대부분 블랙 컬러거든요. 은은하게 이렇게 컬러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알록달록한 느낌이 아니라서 더 유치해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얘도 굉장히 가볍고 후들후들하고 굉장히 손이 잘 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세 가지 제품이 남아있고요. 얘네는 니트 소재의 그런 후드 집업입니다. Grove 제품이고 역시 로고는 왼쪽에 조그만하게 있고 그 외에 다른 곳에는 없어요. 앞에 보여드린 후드 집업들이 약간 연 그레이였다면 얘는 굉장히 진한 그레이 컬러고요. 약간 보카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하얀색 실들이 군데군데 섞여 있어서 너무 칙칙해 보이지 않는 그런 컬러예요. 정핏이라면 정핏의 느낌이거든요. 겉에는 니트인데 안에 또 안감이 있다 보니까 바람도 잘 막아줘서 되게 따뜻해요. 다음 제품은 뽀용뽀용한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 집업입니다. Thebanet 제품이고요. 요거는 작년이 아니라 제가 재작년쯤이었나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올해에도 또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컬러가 너무 뽀용뽀용하고 예뻐요. 컬러랑 이 꽈배기 니트 짜임이라고 해야 되나? 이 분위기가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진짜 입으면 약간 여리여리한 그런 소녀 같은 느낌이 들면서 빈티지한 느낌도 들어서 굉장히 이렇게 안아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집업입니다. 오버핏이고 기장이 저는 약간 골반이 있으면 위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아예 아래로 내려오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딱 그 골반에 걸쳐지는 기장감이에요. 근데 그런 기장감이 그래도 이게 two-way 지퍼면 아래를 열어서 어느 정도 핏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two-way 지퍼가 아니어가지고 이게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 요게 지퍼만 하나 더 달려있었어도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모자가 굉장히 큰, 굉장히 큰 제품이라 얼굴을 그냥 뽀용하게 다 덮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털날림이 살짝 있었거든요. 근데 계속 입고 다니니까 지금은 좀 괜찮아요. 괜찮은데 어두운 이너 같은 거 입었을 때는 붙을 수 있으니까 이런 털 제품 입을 때에는 웬만하면 비슷한 컬러로 맞춰서 이너 입어주면 털날림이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고 니트 소재라도 안에 따로 안감이 있지 않고 그냥 이 니트 그대로예요. 근데 워낙에 소재가 좀 부들부들 해가지고 얘도 입었을 때 까끌거리거나 그런 걸 느끼진 못했어요.
이제 마지막 제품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제품이에요. <laughs> Thebanet 제품이고요. 아까 앞에 보여드린 제품이랑은 너무너무 다른 느낌이죠. 얘는 진짜 크롭해요. 배꼽보다 살짝 위? 배꼽? 그 정도거든요. 얘도 완전 가오리. 밑단에서 바로 소매가 이렇게 이뤄지거든요. 크롭 기장의 가오리 제품이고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요. 이런 민트 컬러 너무 예쁘죠? 저는 이런 크롭 제품은 그냥 잠궈서 입기 때문에 얘도 그게 아쉽진 않았어요. 다만 아쉬웠던 게 이 제품도 그렇고 아까 보여드린 Thebanet 제품 있잖아요. 요거가 다 주머니가 없어요. 이게 진짜 최대 단점이에요. 최대 단점.
왜 주머니가 물론 니트라서 주머니 만들기가 어렵거나 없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아우터라면 저는 어느 정도 수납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최애 제품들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올봄까지 충분히 충분히 너무 잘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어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도움이 좀 되셨다 싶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알차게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